여러분 안녕하세요, 유리예요. 오늘의 게스트는 늘상 그렇듯이 라이언 후드라이언이고요. 오늘의 주제는 바로 친구와 교환할 소소하게 교환을 하기로 해서 이 봉투에다 교환 용품을 담는 영상을 찍도록 할 거고요. <clears throat> 원래 이거 마지막 감싸고 확인해주는 것까지가 원래 보여주는 건데 저희는 아직 마감은 안 하도록 할 거고요. 그래서 일단 떡매는 이런 식의 디자인이 있어요. 디자인이 이런 게 있어요. 그리고 이거는 저는 얘 마감은 이걸로 해줄 거예요. 그리고 이거 한 장 넣어주고, 이거 한 장 넣어주고, 정말 귀엽고 귀엽고 착한 친구인데 친해지다 보면 알 수 있는 친해지다 보면 알 수 있다는 그 걸크러쉬 같은 매력이 있다, 반전 매력이 있답니다. 네, 여튼 그런 것, 이런 것도 넣어줄 거고요. 친구와는 좀 푸짐하게 하기로 했어요. 저번 친구는 그냥 소소하게 친구도 많이 없대서 이렇게 3장 일단 준비를 했고요. 계속 뜯어서 나는 확인을 해봅시다. 저는 이 원래 봉다리에다가 이제 떡매 오는 봉투 있죠? 그 봉투에다가 또 한 번 했어요. 받침대 높이고 올게요. 네, 이렇게 받침대를 높여주고 왔고요. 그냥 떡매는 나중에 할게요. 언제든 쓸 수 있는 떡매. 일단 인스들을 골라주도록 할게요. 얘는 일단 얘한테 붙일 거니까 냅두고, 이거 도일리페이퍼 꾸밀 때 쓰기 좋은 거랑 이 귀염귀염한 거랑, 그리고 이번에 이것도 넣어주고, 얘는 좀 못 넣어주는 거고, 그리고 얘도 넣고, 그리고 이 과일 넣어줄게요. 꾸미손님한테 온 이 과일 인스도 넣어주고, 레터링도 넣어줄게요. 레터링도 하나 딱 넣어주고, 자, 요거도 넣어줄 거고, 넣었고, 그리고 요 귀염귀염한 우표 인스도 넣어줄게요.
<clears throat> 이거 실친한테도 보내줄 거고요. 등등 해서 일단 이런 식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 일곱 개 정도가 있고요. 정리하고 올게요. 네, 이렇게 정리를 해주고 왔고요. 돌아왔어요. 그리고 이번에는 얘는 이렇게 있고, 이제 떡매를 4권 있는데 4권이 있어요. 디자인이 이렇게 이거를 넣어줄게요. 이거 다섯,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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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섯 장씩 다 넣어줄게요. 다 5장씩. 일단은 좀 어머나 깜짝이야. 아무튼 일단은 5장 넣어줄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분명 같이 뜯으려고 이렇게 겨우 뜯은 건데 셋 다 같이 있지 마, 이 새끼들아. 죄송합니다. 저희 햄스터들이 서로 물고 뜯고 난리 쳐가지고 제가 잠깐 제지를 하고 왔어요. 이렇게 해서 뜯어줬고요. 5장. 이렇게 5장 뜯어줬고, 요거 한 장, 두 장, 세 장, 세 장, 5장 뜯어줄게요. 그냥 다 뜯고 올게요. 5장씩. 네, 이렇게 5장씩 4세트 모두 뜯어주고 왔고, 이렇게 정리도 해주었습니다. 제가 2장을 더 뜯었더라고요. 그래서 여기다가는 편지랑 그리고 책릭을 써주도록 할게요. 그러면 여기를 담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를 테이프 고정시키면 안 되겠지? 아무튼 테이프 고정을 시킬 수가 없으니까 이렇게 그냥 넣어주었고요. 그리고 인스도 9장 넣어줄게요. 이거 고정해주고 올게요. 네, 이렇게 고정해 주었고요.
넣어주었고, 이제 뭔가 난잡해졌지만 일단 요렇게 일단 인스랑 떡메를 좀 많이 넣어줬고, 이제 편지를 써줄게요. 쓰고 올게요. 네, 이렇게 편지는 써주었고요. 이제 보면은 이제 체크리스트는 보면서 할게요. 그러면 일단 여기 거 하나씩 보도록 할게요. 일단 여기가 봅시다. 어떻게 보죠? 여기로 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아니에요. 이거 그냥 바뀔 수도 있으니까 그냥 일단 인스 믹스, 그리고 떡내 믹스. 안 보이는 곳에서 했군요. 이렇게 했고요. 그리고 지금 많이 시끄럽네요. 죄송합니다. 이렇게 다시 인닉도 안에 넣고, 안에 넣고 다 넣고 올게요. 네, 이렇게 편지 써주기도 했고 넣기도 했어요. 그러면 이번에는 도무송을 넣어줄까요? 아니에요. 도무송 대신에 저는 이런 식으로 박태컷을 넣어주도록 할게요. 잠시만요. 박태컷. 꾸미소 박태컷이에요. 자꾸 떨어지니 고정해 볼게요. 네, 이렇게 박태컷 넣어줄 거고요. 박태컷 넣어줄게요. 박태컷도 쓸게요. 박태컷도 넣어줄 거고요. 네, 이렇게 있고요. 자, 여기서 하나 골라볼게요. 일단은 저는 이걸로 마감을 할 거여서 요건 따로 빼놨어요. 그리고 귀여운 친구니까 이것도 주고, 페코도 주고 하나, 그리고 난 고래야, 고래서 널 좋아해. 그리고 로켓배송 코카콜라 맛있다 하고 올게요. 네, 이걸 주도록 할게요.
이렇게 주고 나머지는 안 줄 거예요. 아닌가? 너무 적게 줬나? 대게도 줄게요. 오, 이것도 주고 이것도 주고 그냥 다 줄게요. 여기 있는 거 안 붙여주는 거. 그럼 얘는 붙여줄 거니까 안 주고 얘는 이렇게 줄게요. 일단은 요렇게 있고, 편지는요, 편지랑 체크리스트는 제가 따로 다른 봉투에 담아줄 거니까, 얘는 아닐까? 모르겠어요. 일단 난 이렇게 해서 테이프로 고정하고 올게요. 네, 이렇게 고정해주고 왔고요. 넣어줄게요. 그리고 이거 어딨니? 체크리스트야? 여기다가 써줄게요. 너무송 믹스 이렇게 해줄게요. 좋아하지 마라, 내 것이 아닐 수도 있다. 그냥 이것도 넣어줄게요. 이것도 넣어줬고요. 그냥 편지도 그냥 한 수봉에 다 담아서 주도록 할게요. 일단은 한번 접고 접어놓고 올게요. 네, 이렇게 체크리스트랑 편지를 모두 다 써주었고요. 넣어줄게요. 그리고 이걸로 나중에 마감을 해줄게요. 여러분 안녕.